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사람, AI가 뭔지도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국민의힘 대선 경선 1차 토론회, 안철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에게 AI 모르시죠? 라고 날을 세웠고, 김문수 후보는 챗GPT도 매일 쓴다며 맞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설전이 아닙니다. 미래를 책임질 정치인의 자격은 무엇인가를 던지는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안철수, 김문수에게 AI 모르시죠라고 질문, 기술 이해도 문제 제기. 김문수, 챗GPT도 매일 쓰고 퍼플렉시티도 사용한다라고 응수. 안철수, AI와 양자 컴퓨터는 전혀 다른 기술이다라고 일침. AI, 디지털 정책 논쟁에서 후보 간 명확한 간극 확인. 왜 중요한가? 리더의 자격, 이제는 디지털 literacy다. 기술을 이해하지 못하면 미래의 정책은 공허한 말장난이 될 뿐. 유권자의 선택 기준이 바뀌고 있다. 과거엔 경험과 연륜이 중요했다면 지금은 기술과 변화를 읽는 감각이 더 중요해졌다. 정책의 깊이, 그 사람의 깊이다. AI와 양자 컴퓨터를 헷갈리는 후보가 대한민국의 혁신을 말할 수 있을까? 기술을 모르는 리더는 미래에 대한 감각이 없다. 지금은 단순히 똑똑한 사람을 고르는 시대가 아니다. 지금은 기술의 물살 속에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하는 시대다. 챗GPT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챗GPT가 바꿀 세상의 속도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정치는 결국 국민보다 한 발 앞서 있어야 합니다. AI가 세상을 바꾸는 지금, 그 흐름을 읽지 못하는 리더가 미래를 설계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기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나라를 맡기시겠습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